안녕하세요, 댕기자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재확산되면서 어디 다니기가 힘들어, 더 힘들어져가지고 동네 투어를 하면서 동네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with decisions, know what's right, but I don't listen, I don't, I don't. And I complain and dismiss it, and I keep on reminiscing. I know, I know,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for business.
네, 여기 신철원입니다. 걸어서, 걸어서 삼부연폭포까지 한번 갔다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라서 아직 덥진 않은데요. 아, 좀 지금 해가 벌써 많이 떴거든요. 한 시간 정도면 이제 쪄 죽을 듯 합니다. 느낌상. 아, 해가 다행히 구름에 가려서 아직 덥지는 않은데요. 앞에 산도 멋있고 길도 멋있습니다. 비가 그친 지도 한참 됐는데 개울물이 꽤 흐르네요, 지금도. 여기 개울 뚝방이 올라왔어요. 뚝방이 넓어가지고 시원해 보일 것 같아서 뚝방길을 걷습니다. 뚝방길을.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저쪽 맞은편에 산책로가 있어요. 뭔지 모르겠네. 한번 이따 내려오다가 한번 봐야 되겠어요. 저기 어디 가는 산책로인지.
But I wake up and I miss you.
저 앞에 땡볕이 나옵니다. 여긴 그늘이어서 좋았는데 저기서부터 오르막인데, 심한 오르막인데 땡볕이네. 바위들이 멋있어요. 기암절벽. 물소리도 좋구나. 삼부연 폭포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금방 오네요. 어, 깜짝이야. <laughs> 난 뒤에 아무도 안 계신 줄 알고 <laughs> 촬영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카메라 촬영하다 뒤를 돌아봤는데 사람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휴, 아무도 없는 줄 알았거든요. 이 차 타고만 올라올 때는 거리를 잘 몰랐는데 이렇게 걸어와 보니까 걸어올 때 꽤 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금방 오네요. 자, 이제 저 바위를 돌아서면 멋진 폭포가 나옵니다.
삼부연폭포 옛 터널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새로 공사해서 넓힌 터널이고요. 이게 옛 터널인데요. 이 조그만 터널로 차들이 다녔어요. 저쪽에서 차가 오면 여기서 서서 기다리고 그런 식으로요. 어, 저기 뭐, 뭐 의자가 있나? 사람들이 있네. 이 동굴 안이 엄청 시원하거든요. 아, 안에다가 벤치를 놔뒀네. 어딜 가나 매미들이 요란하게 울어댑니다.
Don't take it personal, I ain't lying, I ain't hiding, I've been grinding, multiplying.
와, 햇빛이다.
I've been trying to get my weight up, staying brave, meditating, taking
오늘은 등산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어쩌다 보니 또 등산을 하네요.
You always posting up pictures, trying to look like you winning.
삼부연폭포 상류 개울에 앉아가지고 좀 쉬었다 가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Kitchen, we living, got the nerve to be on me.
아유, 시원한 길을 들어갑니다.
You got my number, don't add me, 'cause baby, I'm a hiatus.
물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네요. 와, 폭포 떨어지는 물소리가
I'm a hiatus.
웅장하게 들린다. 여기 위에서도.
I'm a hiatus.
아, 날파리.
I'm a hiatus. Oh, oh. Baby, don't check on me.
저기가 여기가 삼부연폭포 상류입니다.
Taking time out to eat and live my life off screen.
상류.
Taking time out to eat and live my life. Hey. Don't take it personal. We just building this my season, big foundation. Make a make generations, please make it. Take a break off your vacation, chasing blues Way.
편의점 햄버거
You always posting the pictures, trying to look like you winning, look like you always be working, soaking the moment you live in. Yeah, you got the nerve to be on me, faking your life for the I G.
짜다 짜. 어차피 냉장 보관인데
You got my number, don't have me. Baby, I'm okay.
왜 이렇게 편의점 햄버거는 짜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어요.
I'm okay.
땀을 많이 흘렸으니까 소금 보충할 겸 조금 짠 걸 먹어주겠습니다. 버스 시간 맞춰 가려면은 빨리 가야 됩니다. 아, 이건 버스 시간이 애매해 가지고요. 지금 요번 차 놓치면은 한 시간 반을 어디 가 있어야 되는데 애매모호하네, 버스 시간이. 버스 시간 한 삼십 분, 삼십오 분 정도 남았거든요. 뭐 그냥, 그냥 평상시 걷던 대로 내려가도 될 거는 같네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아까 말한 산책로가 땡볕이에요. 이쪽은 그늘인데. 아씨, 갈등 생기네. 돌다리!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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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리. 네, 여기 산책로가 있고, 저기 지금 버스 시간 때문에, 아씨, 아, 그냥 다음 버스 타. 저기 가보고. 에이, 아니다. 그냥 버스 타러 가야 되겠다. 이렇게 오니까 다시 또 개울 건너가는 콧구멍 다리가 나왔어요. 괜히 땡볕으로 걸어왔네. 볼 것, 별로 볼 것도 없는데.
콧구멍 다리. 땡볕이다. 이제 그늘 하나도 없다. 햇볕이 뒤에서 내리쳐가지고 등짝이 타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군인들 대포 쏘는 소리. 아, 그냥 일찍 버스 타러 가는 거 잘하는 것 같아요. 조금만 막 더 있으면은 완전히 햇빛에 타들어갈 것 같은 찌는 듯, 찌는 듯한 더위가 올 것 같습니다. 아, 말을 하려고 했는데 차들이 자꾸 지나가네. 오토바이랑. 지금 아홉 시 됐는데 햇빛이 이렇게 뜨거운데 요거 아홉 시 이십오 분 버스 놓치면은 열 시 오십오 분인가? 그 열한 시 다 돼가지고 또 한 대 있거든요. 아마 그거 탔으면은, 타러 왔으면은 여기 걸어가다 말고 아, 열사병으로 기절했을지도 몰라요. 와, 한 시간, 한 삼십 분 전하고 또 햇빛이 틀리네. 엄청 뜨겁네. 지금이 땀 나는 거 봐. 팔뚝에. 와, 십 분, 십오 분 남았다. 십오 분 동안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 부지런히 하나, 둘, 하나, 둘. 늦지는 않게 도착했는데요. 버스가 없네요. 간 거 아니겠지 설마 아니? 어, 땀, 땀 범벅이 됐습니다. 아, 왜 버스가 없지? 갔나? 어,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어머나, 나는 안 보여갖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